안녕하세요. 대만살던 아저씨입니다. 이번에는 천재 인도 점성술사 아난드의 최신 예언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난드는 지난 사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일 년 인류의 운명에 대한 최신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그럼 최신 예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난드는 처음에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상황과 그것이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 이야기하겠다고 했습니다. 많은 경제학자가 예방접종이 질서정연하게 진행되고 있으므로 이천이십일 년이 회복의 해라고 생각하지만 아난드는 그렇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떤 영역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이 작년보다 더 나빠질 것이고 다른 영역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이 작년보다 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점성술과 관련된 많은 현상에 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현재 인도가 직면한 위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 자연에 대한 과도한 개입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전염병의 확산을 줄이고 치료하기 위해 약물과 백신을 포함한 많은 부자연스러운 방법을 채택했는데 그것이 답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미국의 경우 주정부는 자금 대부분을 제약회사에 투입하였으며 이는 미국 제약회사의 시장 포화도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미국은 또한 백신을 생산한 최초의 국가이자 예방접종 프로그램을 도입한 최초의 국가 중 하나입니다. 그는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무엇을 얻었나요? 백신 접종 후 오십만 루피의 새로운 부채가 생겼습니다. 이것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라며 백신에 대한 다른 견해를 밝혔습니다. 아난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료하기 위해 비자연적인 치료법을 쓴 국가들의 국민이 가장 많은 고통을 겪고 있어서 사람들이 자연에서 멀어질수록 더 많은 고통에 직면할 수 있고 점점 더 많은 자연재해가 우리를 덮칠 것이며 우리가 감당해야 할 업력이 더 많아질 것이라며 인류가 잘못을 인식하고 고대 아유르베다 체계로 돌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유르베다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기록으로 알려진 베다에서 맨 처음 기록되었으며 약 오천 년 동안 인도에서 일상생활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유르베다는 개인의 신체, 정신, 영적인 기운의 상호 균형이 깨졌거나 개인의 자연 환경의 균형이 깨졌을 때 질병이 생긴다고 하며 아유르베다는 동양의 우주 원리와 이치인 음양오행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는 또 인도인과 중국인 등의 사망률이 낮은 주된 이유는 전통의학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으로, 예를 들어 중국인은 전통 한약을 사용하고 인도에서는 모두가 부엌에서 의식적 혹은 무의식적으로 아유르베다를 사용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좋다고 했습니다. 아난드는 이러한 노력을 강화해야 하고 매일 일찍 일어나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수리야 안면 호흡을 해야 한다고, 즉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문이 닫혀있는 방에서 자신을 질식시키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현재 우리가 직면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난드는 자연을 존중하고 매일 일찍 일어나 수리야 안면 호흡을 하고 온몸으로 신성한 햇빛을 받아 다양한 박테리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도록 매일 열심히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천연 약초를 사용하여 몸을 강화하고 몸의 저항력을 강화하여 바이러스에 저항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직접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난드는 이를 증명할 충분한 증거가 있지만 아유르베다와 중공 바이러스를 연관시키면 비디오가 삭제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집에서 아유르베다 약초를 재배하여 사용하면 몸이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각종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아주며 결핵 바이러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등 모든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난드는 아유르베다가 중공 바이러스를 매우 잘 치료할 수 있다고 믿으며 이를 증명할 충분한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것을 말하면 영상이 삭제될 수 있으므로 그는 아유르베다 약초에 관해서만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아난드는 이천이십일 년은 두 번째 요소의 영향을 받게 되며 그것은 바로 행성 합상으로 이천이십 년 말에서 이천이십일 년 초쯤에 보았다고 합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마지막 며칠 동안 위대한 행성 합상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이것은 사백 년에 한 번 볼 수 있는 특별한 행성의 근접 현상입니다. 물론 정상적인 상황에서 합상은 이십 년에 한 번 발생하지만 이번 합상 현상은 사백 년에 한 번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토성과 목성은 너무 가까워 향후 수세기 동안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합니다. 아난드는 이 합상 현상이 산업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할 거라고 합니다. 아난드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이 목성과 토성의 합상 현상과 육성 연주는 올해 사월에 우리가 경험한 모든 것의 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월 중순 육성 연주가 발생한 후 바로 십에서 십오 일 후 인도에서 새로운 바이러스 변종이 나타났고 감염률은 확실히 증가했습니다. 아유르베다의 수련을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지난 몇 달 동안 섭취한 것과 몸에 주입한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 해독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더 용감해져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몸을 태양에 노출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집을 나와서 신성한 공기를 마셔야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붐비는 장소가 아니라 집 발코니에서 신선한 공기를 마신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 아난드의 권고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 그의 예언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아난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삼일에 만든 영상에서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예언을 많이 언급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가 만든 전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래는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그의 예측과 현재 상황에 대한 그의 의견입니다. 그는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모든 것은 두 가지 이유에 근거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과 싸우는 과정에서 많은 부자연스러운 방법을 채택하여 전 세계적으로 실행한다는 점과 전염병을 악화시키고 있는 부자연스러운 방법에 전적으로 의존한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그는 비자연적인 방법으로는 백신의 의존과 사용을 예로 들며 백신에는 다양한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그 효과를 보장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대부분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된 균주에 백신이 효과가 없으며 백신이 바이러스에 대해 변이와 변종의 발전에 촉진작용이 있는지에 대한 과학적 연구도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 의사가 이에 관한 연구를 했고 관련 링크를 붙이고 싶었지만 백신에 대한 불확실한 요소가 너무 많아서 붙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세상의 부정적인 미래를 드러내고 있어 현재 우리가 전염병에 대처하고 있는 방법은 많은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토성과 목성이 사백 년마다 형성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거리와 합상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꼽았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아난드는 일월 이십삼일에 과거, 현재, 미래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는데 내용을 보면 과거, 현재, 미래뿐만 아니라 점성술 주기와 점성술 주기의 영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십이월 마지막 며칠 동안 전 세계 대부분 지역에서 토목 대합상이 이루어졌으며 정확한 시간은 십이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현상은 일주일 동안 지속하였고 두 달 후인 이월에 또 다른 역사적인 합상이 있었습니다. 여섯 개의 행성이 나란히 한 줄로 자리하게 되는 육성연주를 이루는데 이는 물리적 행성이 아니라 염소자리와 대응된 천체를 말하는 것으로 이 두 가지 중요한 현상이 모두 염소자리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 현상으로 합상 에너지가 강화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사실상 이월 중순에 이미 두 번째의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으나 인도인들은 몰랐으며 이월에 인도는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백신 덕분에 모든 것이 좋아지고 정상이 될 것으로 생각했지만 실상은 정반대라고 합니다. 그는 합상의 영향과 백신의 사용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정반대의 결과를 낳았고 점성술의 관점에서 이러한 상황에 대해 예언을 했다고 했습니다. 목성과 토성의 첫 번째 합상의 시점을 관찰해보면 실제로 합상이 십이월에 일어난 후 일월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가장 심각한 시기를 맞았습니다. 이것이 토성과 목성의 합상의 결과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중순에 천문학자들이 스타워크라고 부르는 대형 스타워크 현상이 있었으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합니다. 아난드는 백신 면역력 저하로 새로운 균주 출현, 점성술의 영향 등이 세계를 더욱 악화시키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은 매우 중요한 해라고 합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까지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것이고 더 길어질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회복의 조짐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시작될 것이지만 사람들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쯤 회복의 조짐을 느끼기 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이 느낌도 강하지 않을 것이며 전염병은 다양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운 치료 방식이 상황을 악화시켜 단기간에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고는 기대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아난드는 우리가 전체 시스템을 잘 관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전통 약초로 우리 몸을 돌보는 대신에 오랫동안 우리는 약물로 바이러스를 퇴치해 왔는데 이는 전 세계에 매주 부정적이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은 처방에 따라 약을 복용하며 아무도 우리의 근원을 되돌아보지 않는데 우리의 뿌리는 자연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의 뿌리로 돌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미래와 모든 것은 자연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는 고대 아유르베다 방식을 되살려야 합니다. 저는 아유르베다에 따라 많은 약을 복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몸과 마음, 정신을 건강하게 만드는 아유르베다 생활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결핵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질병으로부터 보호해 줄 것입니다. 만약 내가 아유르베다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다고 말한다면 사실 가능하지만 그렇게 설명하면 이 영상은 강제로 삭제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한 가지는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몸이 건강할수록 코로나 바이러스나 다른 질병으로 인해 사망할 확률이 낮아지고 아유르베다는 이러한 신체의 건강을 찾을 수 있도록 당신을 도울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백신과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 균주는 이천이십일 년에 세상을 더 악화시키는데 이는 글로벌 면역력이 손상되어 우리가 좋은 글로벌 면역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나빠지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나아질 것으로 예상하지만 세상이 더 좋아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아난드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의 삶은 깊은 상처를 입게 되므로 하룻밤 사이에 원래 상태로 돌아갈 것으로 기대할 수 없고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아난드는 점성술의 관점에서 볼 때 합상의 영향이 약해지기 때문에 경제면이 먼저 회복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비자연스러운 처리 방식으로는 전염병이 해결되지는 않을 것이나 이천이십이 년 이후 경제 측면에서는 나아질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더 나아지지만 전 세계적인 회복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쯤에야 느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난드는 또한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목성이 염소 자리로 돌아가는데 일부 전문가들은 이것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믿지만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이후로 모든 것이 회복되기 시작할 것 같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구월과 시월에 전염병이 새로운 정점에 돌입할 것으로 예측하며 구월에는 목성이 완전히 염소 자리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목성은 점차 염소 자리에 접근할 것이며 구월에는 염소 자리에 완전히 들어가게 됨에 따라 올해 구월과 시월에는 새로운 유행의 절정을 맞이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서서히 회복이 시작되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경에 확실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난드는 올해 몇 가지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올해 전염병의 정점을 벗어나면 리스크가 적은 분야에 투자해도 될 것으로 황금에 투자하거나 비교적 안전한 금융자산에 투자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예로 농지와 개방된 공간은 미래에 기대할 수 있는 중요한 분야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는 다른 유형의 자산에도 투자할 수 있지만 아파트와 같은 속성이 있는 자산에는 투자하지 말라며 아파트 투자는 많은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난드는 실제로 봉쇄하면 아파트에 갇힌 사람들의 감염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말했습니다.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창문을 닫으면 햇빛을 쏘이기 힘들고 아파트는 마당이 없어서 대지와 접촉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집에 들어가면 자기를 가두는 상태가 되는데 작은 공간에 자신을 가두는 것은 감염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열린 공간이 있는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으며 황금과 같은 안정적인 금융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데 이것은 투자에 대한 그의 조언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아난드에게 암호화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지만 그것에 대해 언급하기는 너무 이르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된 천문학적 데이터는 비교적 적기 때문이며 비트코인이든 다른 디지털 통화이든 그것은 전체 금융시장에서 매우 새로운 것이니까요. 그러나 아난드는 이 분야도 여전히 점성술 접속법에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아난드는 또한 산스크리트어로 편찬된 고대 점성술 고전의 한 구절이 현재 상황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 여러분에게 소개했는데, 그는 영상에서 이 아름다운 경문을 모든 사람에게 영어로 낭송했습니다. 저는 그것을 중국어 자유시의 형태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행성, 다른 천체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원한 영향은 진실한 것이다. 다시 또 다시 확인되고 또 확인된다. 항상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특별한 행성의 방사선은 비폭력적인 사람, 마음이 약하고 남에게 잘 대하는 사람, 동물들과 창조주께서 만든 형제 자매들을 잘 돌봐주는 사람을 해하지 않는다. 시시각각 자율 관리를 잘하는 사람, 악을 행하지 않는 사람, 정당한 사업을 하는 사람, 성현의 인자한 가르침, 경문에 기록된 심령 수칙대로 하는 사람도 해하지 않는다. 우리가 위에서 말한 네 가지 내용을 정중히 따른다면 행성의 방사선에 영향을 받지 않고 행성의 인애를 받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아난드는 말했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이 이 구절의 의미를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따라야 할 일입니다. 이것은 현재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딜레마를 돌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는 물론 과학적인 관점에서 특히 아유르베다와 아유르베다 생활 방식도 포함하여 아직 많은 것을 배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영적 측면에서 보면 이것은 매우 중요하며 우리 모두 신을 믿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표면적인 위선이 아니라 진정으로 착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감사를 표하고 우리가 얻은 모든 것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유백운의 예언에서는 당신의 몸이 아무리 강철처럼 튼튼해도 음력 칠월 일일에서 십삼일을 넘기기 힘들 것이다 고 하였는데 양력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부터 팔월 이십일입니다. 사도인의 예언에서 말한 큰 재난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발생한다고 합니다. 천재 점성술사 아난드 역시 이천이십일 년 구월과 시월에 전염병이 새로운 정점에 돌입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세 명의 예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모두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서 시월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아주 근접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